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이번 주 계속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으면서 국내 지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모두 매도를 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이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런 하락장에서도 눈에 띄는 두 종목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디피씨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정리를 한번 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디피씨는 빅히트 상장 관련해서 지분 이슈로 테마로 엮여 있는데 사실 지분 자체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빅히트 테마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지금 저점 대비 가장 많은 상승을 했는데요. 상승 이후에 지금 두 달 정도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박스권 내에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이십일선에 가까워지고 있어서 일정도 나와 있고 횡보 기간으로 봐도 또 차트상으로 봐도 이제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그 이후에 상승 하락 그리고 오늘 상승으로 이만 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외국인이 사고 팔고 다시 사면서 가격을 움직이고 있는데 사실 오늘 움직임은 조금 의외였습니다. 코스피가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일부러 이십일선 밑으로 쭉 뺄 수도 있었는데 오전에 잠깐 하락 후에 오후장에서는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힘있게 오르면서 상승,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기는 했지만 사실 이 정도 거래량은 별 의미는 없고요. 이제 거래량 폭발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와야 본격적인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내일 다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모습으로 보면 상승을 하겠다는 의지가 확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움직일지가 변수이긴 한데 이번 주 빅히트 상장 관련 기관 수요 예측을 하고 다음 주 추석 전에 공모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추석이 끝나고 바로 청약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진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최대로 잡아도 빅히트가 실제 상장하는 시월 중순까지를 맥스치로 잡고 그 안에 이제 움직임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디피씨의 경우 빅히트 상장 이슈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장 이후에는 조정을 크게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이번 상승 시점에서 일단 정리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급등 시에는 최고점을 맞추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최고점에서 팔아야지 하고 계속 욕심을 내기보다는 상승 시점에서 분할로 매도하면서 정리를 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은 엘비세미콘입니다. 이 엘비세미콘도 빅히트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는데 사실 뭐 지분을 정리를 했지만 워낙 전에 빅히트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아직도 빅히트 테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는 반도체 관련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잠깐 보였다가 이제 빅히트 상장이 가까워지면서 다시 영향을 좀 받고 있는데요. 현재 디피씨보다는 변동폭은 적지만 방향은 비슷하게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이 끝나고 중요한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요. 신규 시설 투자 공시인데 기계장치 증설을 목표로 약 오백팔십일억을 투자하겠다고 오늘 이사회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기 자본 대비 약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인데 다음 달부터 내년 오월까지 투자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보자면 엘비세미콘이라는 업체 자체가 원래 디디아이 bumping을 주력으로 하는 업체인데 오늘 공시를 보니까 투자 대상이 씨아이에스 및 에스오씨 테스트 설비 증설을 위해서 투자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원래 주력으로 하던 거 이외에도 수요가 많기 때문에 관련 시설 투자를 하겠다는 건데요. 기업에서 시설에 투자를 하는 것은 이제 많은 수요에 의해서 투자 대비 엄청난 수익이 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시설 투자를 진행하게 됩니다. 즉 원래 사업인 반도체 분야에서의 앞으로 훨씬 더 성장을 한다는 확실한 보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엘비세미콘은 계속 얘기를 했듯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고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빅히트 상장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뭐 빅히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빅히트 이슈가 끝나면 이제 반도체 실적 종목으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장 이후에 공시가 나와서 시외에서 상승을 했는데 내일도 기대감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공시 자체는 단기가 아니라 앞으로 장기적인 성장 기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문제는 이제 지수 하락으로 외국인이 던질 가능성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공시 이슈와 빅히트 상장 이슈로 인해서 다음 달까지 영향을 받을 텐데 이번 단기 이슈로 과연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트상으로도 월봉의 모습이 좋습니다. 이번 달 그리고 이제 다음 달까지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장이 안 좋은 가운데 눈에 띄는 두 종목을 정리해봤습니다. 최근 시장 상황이 좋지는 않지만 순전히 지금 지수의 영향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만큼 상황을 잘 보면서 침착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